토깽이네 상상놀이터 먹을 건데요. 그래서 여기다 넣고 탕후루 만들 거예요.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아, 좋아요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쭈쭈쭈쭈쭈쭈.
어린이들 안녕.
다린이들 안녕. 다린이랑 나린이랑 같이 놀아요.
토깽이랑 같이 놀아요. 자,
오늘은 응, 숟가락 뽑아서 거기에 응, 글씨 있는 종이에 응해서 먹을 건데요. 그래서 여기다 넣고 탕후루 만들 거예요.
오늘은요, 저희가 치즈퐁듀 복불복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희가 저번에 초코 퐁듀 복불복을 했었잖아요. 아주 옛날에요. 근데 그때는 초콜릿에 섞어 먹는 거라 섞어 먹으면 맛있는 게 있었어, 그지? 근데 이 치즈는요, 좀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뭘 섞어 먹어야 맛있는지도 모르고 어떤 게 맛이 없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최악의 재료를 뽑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숟가락으로?
네, 저희가 먹는 표정과 리액션을 보고 여러분들이 어떤 게 최악일 것 같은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가가가!
고고고! 자, 여러분 여기 치즈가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피자 치즈고 요거는 슬라이스 치즈인데요. 얘네를 섞어가지고 일단 퐁듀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걸 렌즈에 넣고 돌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 치즈 퐁듀를 만들어 왔고요. 여기 보시면 열한 개의 숟가락이 있습니다. 이 숟가락에 적혀 있는 걸 먹으면 되는데요. 긴장되지? 음. 자, 누구 먼저 뽑을까?
다인이 먼저. 다린이.
다린이, 나린이 엄마 순으로 하자.
아니, 다인이 엄마 다인이.
자, 알겠어요. 그럼 다린이, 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맛있는 게 나올 것인가?
나올 것인가?
오징어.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오징어가 나왔습니다. 여기 오징어를 준비했습니다. 이야, 잠깐. 치즈는 쭉, 오!
아주 조금만 먹어봐.
자, 늘어난 치즈를 다린이 오징어 치즈 퐁듀입니다. 자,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다고? 진짜야?
엄마 한번 먹어봐.
오징어를 왜 먹어보지?
오징어가
아니지, 이거 뭐 안 뽑힌 사람이 먹으면 의미가, 뽑는 의미가 없잖아.
응. 응.
알았어. 어때? 진짜 맛있어?
오징어가 아무 맛도 안 나고 그냥 이 맛만 나온다.
아, 진짜? 자, 이제 <laughs> 제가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기상천외한 재료들이 들어가서 제가 조금 긴장이 되는데요.
뽑아.
자, 짜자잔! 여러분 참크래커 아시죠? 이거는 원래 치즈랑 잘 어울리는 거라서 제가 어, 너무 좋습니다. 초코 퐁듀에서 엄마 진짜 안 좋은 것만 나왔는데 와, 듬뿍 먹어볼까요?
초코보.
음! 자, 드디어 나린이 차례입니다, 여러분. 나린이 두구두구두구두구 뭐가 나올까요? 아주 신중하게 고르고 있는데요.
바가지. 이거. 이거.
뭐야?
시, 소시니.
소세지가 나왔어요, 여러분.
어, 소세지?
어!
소세지 맛있는데?
소세지 찍어 드십시오. 부, 오, 오, 오.
안 떠졌어요.
<laughs> 부, 오, 오, 오. 소세지 실종 사태가 발생을 했습니다. 오, 맛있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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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진짜 맛있어, 나린아? 진짜야? 자, 우리 다린이 잘 뽑을 수 있겠어? 누나처럼 맛있는 거? 아, 이거 진짜 계속 맛있는 게 나오면 뒤에는 맛없는 게 있다는 거잖아.
다린이.
결정했어? 고민도 안 해? 하나, 둘, 셋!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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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사탕.
사탕! 치즈랑 어울릴까요? 자, 사탕을 퐁듀에 찍어주세요.
두, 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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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탕이 어디 갔어?
이거는 그냥 거의 치즈만 먹는 거 아닙니까? 빨아서 먹어보세요. 단맛과 치즈 맛이 다 나는지.
음.
맛있어요? 아니, 깨물어 먹지 말고! 뭐 맛이 어, 없을 것 같진 않지만 이게 조화가 단짠 단짠 할 것 같아요. 단짠 단짠. 맛있지? 고르곤졸라 막 그런 느낌일 것 같아. 자, 이번엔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엄마 배고파가지고 그림 그려야 되는 거야.
다린이의 촉을 믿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보세요. 여러분들이 먼저 보세요.
감자.
감자 스낵. 저는 왜 이렇게 과자만 나오죠?
어떤 거?
<laughs> 자, 감자 스낵은 요 불량식품은 불량식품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 과자를, 자, 이것도 맛있을 거야.
불량식품이야.
감자랑 치즈는 뭐 진짜 맛있지. 오, 부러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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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지지 말아라. 오, 오, 부러지면 안 된다. 어, 어, 다 부러지는데? 이거 어떡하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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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일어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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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자, 이제 슬슬 조금씩 두려워해야 됩니다.
제발. 왜요? 에. 아, 잠깐, 잠깐.
어, 뽑았어. 뭐야? 브로콜리! 브로콜리입니다. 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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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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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맛은 있겠.
치즈 돌돌돌돌돌돌. 자, 먹어봅시다.
맛있어? 맛은 있는데, 물맛이야, 물맛이야.
음.
물맛이야.
<laughs> 나린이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가요? <laughs> 아니면 진짜 맛은 있는 건가요?
아니야. 이거 진짜 잘 뽑아볼래.
네, 자, 이번에는 다린이 차례입니다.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요.
야, 신중하게 뽑아.
그거 뽑아!
와! 뭐야?
헐.
불닭볶음면 괜히 좋아하는데.
어떡하죠? 불닭소스입니다.
이거 울 것 같은데?
울 것 같아. 다린이 괜찮겠어요?
음.
짜장 불닭볶음면 소스를 준비를 했는데요. 찍어 먹을 수가 없으니까 조금만 해줄게요. 이거 소스 엄청 매워요.
조금만, 아주 조금만. 됐어, 됐어, 됐어.
소스 다린이가 매운 걸 정말 못 먹으니까 여러분 이만큼만 해서 괜찮아?
어...
물 준비해줄까? 치즈 많이 떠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줘봐! 줘봐! 줘봐!
더 많이? 아, 한 입에!
아, 울면 안 돼. <laughs>
<laughs>
음.
여기 소스, 불닭 소스 남았어요. 드세요.
안 매운데?
진짜?
불닭소스 맛이 안 나는데?
<laughs> 너무 조금 넣었나? 불닭 소스를 좀 더 넣을걸. 안 맵다네요. 자, 이번에는 제 차례입니다.
오이 나오지 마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린이가 오이 나오지 마라 했는데 오이가 나왔습니다.
네, 그
자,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쭉 떠서 오, 붕붕붕붕.
어, 붕붕붕붕붕붕붕붕. 어, 어때? 어때? 맛은?
음,
맛은 어때?
생각보다 진짜 괜찮아요. 어.
우리는 세 개.
자, 여러분 이제 세 개 남았습니다.
이제 뭐 남았지?
나린씨
제발.
뽑아주세요.
잠깐만, 생각.
아, 보이지도 않는데 뭘 생각합니까?
니 거.
뽑았습니다. 보여주세요.
고추, 고추.
고추.
매워, 다리나?
고추입니다, 여러분.
코카콜라. 진짜 안 매워.
짜자잔!
아, 진짜 안 매워. 한번 먹어봐.
찍어주세요. 자, 어?
아.
뭐합니까? <laughs>
<laughs> 고추 맛 나게 하고 있잖아.
오오오. 돌돌돌돌. 돌돌 말아요, 돌돌.
이쪽 빼내는 것이구나.
네, 돌돌 말아요. 자.
아. 안 맵지?
<laughs> 치즈만 먹잖아, 지금. 자, 여러분 지금 숟가락이 두 개만 나왔습니다. 한 명은 못한다는 소리야.
아.
그러면 제가 빠지고 나린이 다린이가 하기로 했는데요. 자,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댕동 커피잔.
하나, 둘, 셋.
셋! 오뎅! 오뎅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짜잔! 오뎅. 푹.
치즈가 굳었다.
어, 조금 굳었는데요. 그래도, 오.
응.
잠깐만요. 푹. 자, 드세요! 뭐 하는 거지?
잘 먹어.
<laughs> 어때?
맛있어.
맛있어? 오뎅?
그럼 최고 해줘.
어떻게 다 맛있대요, 애들이. 최악의 재료 뽑는 건데 다 맛있어. 자, 마지막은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요. 뭔지 알겠지만 그래도 일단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토마토 같아.
마지막 재료 토마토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토마토 꼬치가 준비가 됐고요. 찍어주세요. 자, 맛있게.
음, 조금이다.
어, 어, <laughs> 이렇게 거꾸로 해서 먹어야 되겠다. 자, 아! 자, 드세요. 토마토랑 치즈는 잘 어울리죠. 피자도 토마토 소스에다가 하는 건데요. 그죠? 맛있죠? 자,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오늘은 치즈 퐁듀 복불복을 해봤는데요. 어땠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요? 다 맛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먹었는데 생각보다 맛들이 다 괜찮았어요.
고추만 빼고.
아, 고추는 별로였어요?
내 고추 맛있어.
이 중에서 저희는 못 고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게 최악의 재료일 것 같은지 지금 바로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구독해주세요.